저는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힘들었던 때가 있었으니까. 그리고 이상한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 밥 잘 드셨으면 좋겠고, 잠도 잘 주무셨으면 좋겠고. 제가 아까 외모는 그렇게 엄청 핵심적으로 중요한 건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긴 했지만 외모도 중요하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외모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예쁘고 말고라기보다는 분위기예요. 근데 분위기 자체가 불행해 보이면 저 사람이 나랑 만나서 행복할 거란 생각을 할까? 불행해서 살 빠진 거? 내가 아무리 성형을 해서도 내 마음 자체가 황폐한 거? 이거는 성형이나 메이크업으로 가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그 사람 없이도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 돼서 그 사람을 잡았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게 갑자기 되시는 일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지금 위기예요. 지금 호랑이 굴에 들어오신 거예요. 어떻게 간단히 되겠지란 생각하시지 말고 정말 소중한 사람이고 정말 내가 어떻게든 잡아야겠으면 정말 제대로 노력하셔야 돼요. 그리고 사랑하면 마음이 있으면 돌아오지 않을까 같은 순진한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연애는 현실이거든요. 마음만 가지고 안 돼요. 서로 마음이 있어도 헤어지는 커플 얼마나 많은데. 마음 이상으로 우리가 잘 지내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상대를 이해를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그래도 자기 남자친구는 자기가 제일 잘 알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시긴 하거든요. 하지만 내가 아는 모습은 그 사람이 언제 어떤 행동을 하는지 정도까지 아니에요? 내가 제대로 알았으면 저 사람이 싫어하는 행동을 했겠어? 그죠? 내가 저 사람이 어떨 때 어떤 행동을 하는지 아는 것만 가지고 그 사람을 이해를 할 순 없어요. 나 같으면 이렇게 할 텐데 쟤는 왜 저러지? 라는 질문이 있는 건 내가 이해를 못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해가 안 될 때 내가 빡쳐요. <laughs> 그리고 빡치니까 행동이 예쁘게 안 나와. 그러니까 저 사람이 상처받아. 이게 쌓이니까 헤어지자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정말 제대로 하시려면 저 사람 이해를 제대로 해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두 분 유형도 잘 파악하실 수 있어야 되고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보통 많이 다른 게 대화 방식이랑 문제 해결하는 방식이거든요. 이것도 둘이 잘 맞춰야 되고. 그리고 인생 가치관이라든지 이런 거 자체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도 잘 맞춰서 보여줘야 되고. 그리고 데이트 취향 같은 것도 되게 중요하고. 지금 눈앞에 보이신 연애 유지 능력, 이거 5가지 영역 중에서 내가 부족한 게 뭔지를 보세요. 이거를 원하시면 다 채워드릴 수 있거든요. 필요한 능력치를. 근데 이제 나는 그래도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어떻게든 혼자 해보시면 되고. 일단 제가 바라는 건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이 방송까지 들으셨다는 건 정말 많이 노력하셨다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랑을 위해서 이만큼 노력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면 저는 그 진심이 상대에게 제대로 전달됐으면 좋겠어요. 사실 나한테 맞는 짝이라는 건 저절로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내가 만약에 저 사람한테 그 사람에게 정확히 맞는 짝이 돼줄 수 있다면 그건 저 사람에게도 행운이에요. 그래서 누군가를 위해서 변해줄 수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아름다운 마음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의 그 아름다운 마음이 정말 좋은 결과로 나타나서 다들 행복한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진심으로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를 응원할게요. 연애 자격입니다. 연애 자격이었습니다. <laughs> 네. 방송으로든 칼럼으로든 상담으로든 어떤 식으로든 다시 만나게 됐을 때 당신이 이 방송을 듣기 전보다는 행복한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행복이란 어쩌면 내 마음먹기 달린 거거든요. 그리고 진짜 행복한 거 자체가 매력인 거라 제 말들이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 굉장히 많은 분들 상담을 해보고 성공을 시켜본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보통 이제 무료로 이야기를 들으면 그냥 흘려들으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진짜 어떤 분들은 큰 돈 내고 들으시는 이야기들도 오늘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한 분 한 분 맞춰드리는 내용이 아니다 보니까 좀 마음에 크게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일단 무료 진단부터 제출을 해보시고, 아셨죠? 절대 혼자서 힘들어하기 없이. <laughs> 그리고 연애자격 네이버 카페도 있어요. 카페에 보시면 이제 여러분처럼 힘들어하시는 분들, 하지만 내가 노력해서 내 행복을 되찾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고 서로 위로하고 공감하고 조언해주고 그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꼭 상담받지 않으셔도 되는데 카페는 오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거기서 되게 많이들 마음 잡고 힘이 되고 하시는 걸 많이 봤거든요. 잘 되시길 바라요. 화이팅! 오늘은 여기까지. 여태까지 연애자격 희원쌤이었습니다. 안녕.